아, 이번에는 이제 작동되는 거랑 이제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어, 지금 이 상태 지금 배선은 끝났고, 아, 결선은 끝났고요. 이렇게 앞에 십이 볼트 백 암페어 배터리가 연결되어 있고, 부하는 이제 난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 인버터 본체에서 이렇게 스위치를 켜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리모트 선으로 켜도 됩니다. 이렇게 켜도 되고요. 리모트 선이 킨, 킨 상태에서는 이제 본체 온오프가 안 먹어요. 예. 작동을 안 하고, 지금 요 밑에 보시면 제가 난로가 지금 작동 중인데 요 위에 스위치가 있거든요. 예, 이 스위치에 보시면 현재 배터리 전압이 표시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출력 전압 이백이십 볼트가 뜨고, 한 번 더 누르면 현재 실시간 소비되는 출력 전력 양이 표시됩니다. 제가 지금 히터를 하나만 켰는데 두 개 켜볼게요. 두 개 켜면 이렇게 팔백이십사 와트 이렇게 올라가서 표시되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지금 나오는 출력 주파수 육십 헤르츠. 지금 이제 출력을 많이 땡기니까 배터리 전압이 많이 다운됐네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뭐 어렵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이, 이제 이 리모트 선이 싫다고 하신, 사용하기 싫고 뭐 예쁜 배전반을 작업해 놨으면 여기에 이제 선을 자르셔 가지고, 아, 지금 제가 선 색깔이 지금 생각 안 나는데 그 두 선을 쇼트 시키면 또 똑같이 온오프가 되거든요. 예. 이제 선 색깔을 올려놓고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뭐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뭐 문의 주시고, 제가 지금 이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올려놨는데 뭐 사용하는 건 똑같고 디스플레이도 같고요. 대신 크기가 삼 킬로그램가 조금 더 크고요. 그렇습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